안녕하세요. 한선호 전문가입니다. 최근 리플이 현재 차트상으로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 대책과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플은 하방 압력을 받고 있지만 긍정적인 부분은 밑꼬리를 잡고 올리고 있고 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칠백 원 초반에서는 계속 매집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리플의 주봉 차트를 보면 삼각 수렴 후 중장기적으로 다시 오를 가능성이 큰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삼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한 달 만에 열일곱 배가 올랐을 때를 보면 주봉상 삼각수렴을 만들고 돌파 후 열일곱 배가 폭등했었습니다. 당시 작은 삼각형 돌파에서 열일곱 배가 상승했는데 현재 삼각수렴은 무려 육 년간 만든 대형 삼각수렴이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보다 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리플 가격은 하락하는데 고래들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하죠. 여기에 더 긍정적인 모습은 소셜 관심도도 급격히 낮아져 이제 개인들은 리플에서 관심이 멀어지고 있고 고래들만 조용히 사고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리플은 소송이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저는 리플은 장기 홀딩 관점으로 갖고 가고 나머지 알트코인은 데이 트레이딩을 통해 매일 꾸준히 수익을 내는 two track 전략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알트코인으로 어떻게 매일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백 일 지수이동평균선을 통해 큰 추세를 보면서 매매하는 것입니다. 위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파란색 선이 이백 일 지수이동평균선입니다. 이백 일선 위에 비트코인이 있을 때는 계속 상승하고 비트코인이 이백 일선 밑에 있을 때는 계속 하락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백 일선은 추세선으로 상승할 때는 강력한 지지선 작용을 하고 하락할 때는 강력한 저항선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추세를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백 일선을 활용하면 이 코인의 흐름을 예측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매매는 분봉으로도 활용해 단타 매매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백 일 이평선으로 삼십 분봉 차트를 보면서 하루에 한두 번씩 수익을 낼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 차트는 비트코인 삼십 분봉 차트인데요. 비트코인이 이백 일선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 다시 이백 일선 밑으로 내려갈 때 익절을 하는 방법입니다. 코인은 하락에도 베팅을 할 수 있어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한 후 고점 부근에서 이백 일선을 하향 이탈할 때는 숏 포지션을 통해 하락에 투자해 수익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 후 고래들의 매도 압력이 커지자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이백 일선을 뚫고 비트코인이 하락합니다. 이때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면 익절을 해야 하고 하락에 베팅한다면 하락할 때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리플로 단타를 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플이 바닥권에서 이백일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앞으로 이백일선을 지지삼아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입니다. 하락하다가도 이백일선에서 다시 반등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내막을 들여다보면 이백일선 가격대에 오면 리플을 매수하려고 했던 대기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인데요. 그 뒤로도 계속 이백일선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백일선이 무너졌을 때는 미련 없이 익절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로는 이백일선이 지지선이 아닌 강력한 저항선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백 이동평균선 매매가 매번 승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돌파하는 척 하다가 다시 밀릴 때가 있거나 돌파를 완벽하게 한 것 같지만 다시 이백 이동평균선 밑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종종 나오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때 다시 매수를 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손절이 많다 보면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좌의 상승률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잦은 손절을 피하기 위해서는 엠에이씨디 지표를 추가해줍니다. 엠에이씨디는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의 약자로 두 개의 이동평균선이 가까워지고 멀어지는 움직임에 따라 추세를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엠에이씨디는 두 개의 이동평균선의 차이에 따른 추세 지표를 활용해 매매 타점을 주는 보조 지표입니다. 엠에이씨디 라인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십이 일 이동평균선을 뺀 수치로 계산이 됩니다. 이 수치를 선으로 이은 것이 파란 선인데 이 선을 우리는 엠에이씨디 선이라고 부릅니다. 주황색 선은 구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 선을 시그널 선이라고 부르는데 이 시그널 선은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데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상향 돌파 때 매수 시그널을 줍니다. 반대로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하향 돌파 시 매도 시그널을 줍니다. 이제는 이백 일 이평선과 엠에이씨디 선이 동시에 매수 조건이 만족할 때만 매매를 하면 승률을 더욱 올릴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백 일선을 상향 돌파를 했습니다. 원래라면 매수를 해야 하지만 잦은 손절을 막기 위해 엠에이씨디도 매수 조건 인지를 같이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같은 시간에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를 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만족하기 때문에 강력한 매수 시그널로서 그 뒤로 강한 상승세가 뒤따라왔습니다. 만약에 두 개 중 하나라도 만족하지 못한다면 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에는 익절 타이밍 또는 하락에 베팅할 때를 찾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백 일 이평선을 하락 이탈했습니다. 익절을 하거나 숏 포지션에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한 가지를 더 확인해 봐야겠죠. 엠에이씨디를 보니 같은 시기에 파란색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하락 돌파했습니다. 두 가지 지표가 모두 매도를 하라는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그 뒤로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 두세 번 밖에는 오지 않습니다. 이것을 찾으려고 계속 핸드폰을 들여다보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리고 이 매수 타이밍에 제때 매수를 하지 않는다면 애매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 같은 경우 이 매매법을 안다고 하더라도 바쁜 회사 일로 이 타이밍에 맞는 매매를 한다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제가 사용하는 차트 소스 코드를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스 코드를 트레이딩 뷰라는 무료 차트 홈페이지에 넣으시면 이백 일 이평선과 엠에이씨디 두 가지가 충족되었을 때 자동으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때 내가 사용하는 업비트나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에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소스 코드를 넣으면 매수 타이밍에는 롱이라고 뜹니다. 알람도 동시에 옵니다. 반대로 익절 타이밍이나 하락에 베팅할 타이밍에는 숏이라고 메시지가 차트에 나오고 알람도 동시에 뜹니다. 이 타이밍을 보시면 이백 일 이평선 밑으로 코인이 하락했고 동시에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을 하향 이탈했죠. 이것을 계속 차트를 보면서 사람 눈으로는 찾기는 불가능하지만 제가 만든 소스 코딩을 넣으면 일할 때도 밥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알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고 오 분봉부터 삼십 분봉, 한 시간봉, 일일봉 등 모든 타임 프레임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든 거래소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소스 코드는 오늘 신청하신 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이걸 복사 후 구글에서 트레이딩뷰를 검색 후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주소는 케이알 점 트레이딩뷰 점 닷컴입니다. 이 주소는 더보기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무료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차트 제공 사이트로 이용자가 삼억 명이 넘습니다. 내가 앞으로 진지하게 주식이나 코인 매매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없이 이번 기회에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업비트 차트를 사용하는데 이것도 여기 트레이딩뷰 차트 자료를 끌고 와서 사용하는 겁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거래소는 이 트레이딩뷰의 자료를 일부 갖고 와서 차트를 제공하는데 지표가 제한적이라 공부를 하실수록 트레이딩뷰에서 차트를 보는 것이 훨씬 더 자료도 방대하고 수익률도 올릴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후 프로덕트 클릭, 슈퍼차트 클릭, 그러면 차트가 나오는데 가장 밑에 파인 에디터를 클릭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신청해서 받으신 소스 코드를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차트에 넣기를 클릭해주면 내 차트에 이백 일 이평선 엠에이씨디 전략이 자동으로 삽입이 되고 차트에서 여러분들은 영구적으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알람 설정 방법은 오른쪽에 시계를 클릭, alert 만들기를 클릭 후 BTC 유에스디를 도끼 이백 엠에이씨디로 선택해 만들기를 클릭해주면 완료가 됩니다. 오늘은 엠에이씨디와 이백 일 이평선을 활용한 매매법과 자동 알람 설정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이 소스 코드를 넣으시면 자동 매매도 가능합니다. 오늘 이 소스 코드를 신청하시거나 트레이딩뷰 사용 방법이 궁금하거나 알람 설정이나 자동 매매가 잘 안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 소스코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소스코드 무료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